아, 추워, 아, 추워.
<laughs> 자기가 뭐해?
아, 왜 때려? 아, 너무 추워. 밖에 영하 20도야, 20도.
<laughs> 춥다고 이렇게 덜덜 떨고 있는 거야?
아, 보일러 틀은 거 맞아?
보일러 틀었지? 자기야!
왜?
추워?
추워.
추워 하면 생각나는 거 혹시 없어? 추워. <laughs> 추어탕!
추위.
오빠, 이때 딱이다. 뜨끈하게 한 사발 들이키면 이게 뜨끈해지지 않을까?
이게 한겨울에?
아니, 그러니까 한겨울에 미꾸라지를 잡아다가 추어탕을 <laughs> 끓이면 빨리 갔다.
아, 그래?
빨리 갔다. 추어탕 갑시다.
너도 가자. 너도 가자.
추어탕 가자. 추어탕 가자.
아, 추워. 손 시려. 뒤질 것 같아. 와, 너무 춥다.
아니, 오늘 영하 20도라 그래.
오늘 또 혼자 온 것이 아니고 <laughs> 동태 두 분을 모셨어.
자, 안녕하십니까, 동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산목포 불스입니다.
우리 족대질 한번 신나게 해봅시다.
가시지요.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오, 와, 우와, 와, 오늘 뒤졌다리.
나으리 여기입니다, 여기.
자, 요거 들쳐주겠어. 요거 또 요령이 있어. 여기에다가 딱 받침돌을 놓고.
오, 들린다, 들린다.
오케이, 들렸다. 들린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봅니다.
자, 들어보세요. 과연?
자, 첫 번째 어종이 나왔어. 바로 쉬리입니다. 쉬리. 아유, 쉬리 무는 사나이다. 쉬리 무는 사나이. <laughs> 방생하시오.
쉬리 가세요.
안녕.
쉬러 간다. 쉬러 간다.
쉬러 간다고요?
돌 모텔, 스톤 모텔에 쉬러 가네. <laughs> 아, 너무 춥다. 근데 다 해보자. 이것도 해봐.
하나.
알겠어요. 자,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뭔가 들어갔다.
들어갔다.
그때가 얼어서 또. 그때 쓴 거 보이세요?
와, 지금 너무 추워서.
섰다.
섰네, 섰네. 벌써 섰어?
텐트 쳤다.
와. 자, 요게 왜 새콤이꼴이라고 그랬지요?
머리 위를 보시면 노란 색깔 일직선이 희미하게 보입니다. 저게 위에서 바라봤을 때 새 부리랑 똑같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새코미꾸리입니다.
아, 요게 또 추어탕으로 끓이면 그렇게 맛있다지요?
새콤달콤하지요.
<laughs> 그럼 킵입니다.
넣어주시지요.
슬램 완전 납작한 돌 요걸 해야 돼.
야, 이거 나온대. 망했다.
저 혼자 할게요. 안 되겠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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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과연! 과연 없지요.
와, 나왔잖아. 이것 봐. 퉁가리 있잖아요.
야.
화낸다, 이제 화낸다.
<laughs> 퉁가리.
퉁가리가 아니라 퉁가야. 생기다 말았어.
자, 퉁가.
좀 더 크면.
요거는 작으니까 방생하도록 하겠소. 네.
자, 가라.
야, 이거 봐.
아, 이 족대가 이래갖고 이거 살겠나 이거.
다 얼어. 그냥 꺼내자마자 얼어.
이렇게 넓적하고 평평한 돌이 애들이 나오기
오케이.
오, 이거 될 것 같아.
좋거든요. 하나,
기다려.
둘, 셋,
셋, 과연?
오케이.
와, 씨, 뭐야 저거.
야, 작다, 작아.
뭐야?
뭐야? 밀어?
아, 밀어, 밀어, 밀어.
자, 한 가득 갑니다.
하나, 둘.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야, 한 마리 나갔다, 저기.
나갔어요?
어디 나왔어요?
나갔어. 아, 저기 한 마리 저기로 나갔어. 내가 들으랄 때 들었어야지. 먼저 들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나으리.
오늘 내가 이거 들고 있다고. <laughs>
제가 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역시 파워풀. 오!
자, 기다려, 기다려.
기다릴게요. 알았어. 봤어. 나 봤어. 개구리,
형님,
어디 있어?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형님 이거 살려주세요. 형님,
복어 왕자님.
뽀뽀 한번 해주세요, 보고 원장님.
뽀뽀 한 번이면 콩물로 돌아갈 수 있어. 자, 여러분들 개구리는 절대 잡아서 드시면 안 됩니다.
보고.
한국에서 드실 수 있는 개구리는 바로 그 <laughs> 황소개구리밖에 없어요. 도망가자.
<laughs> 잘 가거라. 와, 발가락.
발가락 잘릴 것 같아, 진심. 와.
야, 야, 야.
야, 갑니다.
가시지요.
와, 오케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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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있네, 퉁가리. 여러분들의 대상 어종이 나왔어.
퉁가리요.
요게 독침이 있다지요.
예, 맞습니다. 가슴 지느러미랑 등 지느러미.
어우, 야, 무섭다. 어우, 무섭다. 한번 찔려보시오.
<laughs>
킵하시오. 여기 요거 요돌 요돌레 이요.
키.
딱 봐도 미꾸리돌.
그리고 퉁가리만 나와라.
퉁가리만 나와라.
미꾸리돌이지요, 이건.
새코미꾸리야, 도망가.
자, 나와라.
우와, 대박, 대박.
과연. 어이, 뭐야.
와, 뭐야.
응,
말이 안 되는데? 대기를 잘못했네.
네, 족대를 잘 대야지.
대기를 잘못했어. 아이, 야, 가자 빨리. 야, 허리 꺾는다, 허리 꺾어.
맞겠다, 맞겠어.
미안합니다.
헛방아, 이거다.
야, 이거다.
우와, 야, 이거 딱지 아니에요? 이건 딱지?
설마 이게 된다고?
우와, 우와.
움직인다. 움직여.
자, 됐습니까?
됐다, 됐어. 과연 꽝이요.
자,
됐다, 코. 가자.
가시죠.
있어? 아, 꽝이요.
이 퉁가리들이 다
와, 이거 씨, 족대 다 얼었어. 이런 거 처음 봤다, 나 진짜로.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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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케이, 좋습니다.
Let's go.
중요한 거.
꺽지의 마음. 와, 진짜 꺽지 나왔어.
우와, <laughs> 진짜 꺽지 있네.
잠깐만.
아,
저 뭐야? 쉬리, 쉬리.
꺽지에 쉬리.
대물꺽지.
야, 꺽지 보십시오.
대꺽이다, 대꺽.
방생하도록 하겠어. 얘 대상어종이 아니니. 자, 잘 가거라.
바이. 눈여겨봤던 데 뭐예요?
가거라. 니네도. 와, 이거 다 얼었어, 다 얼었어.
A few.
자, 이렇게 2차전을 왔소이다. 그때는 너무 추워가지고 좀 날 좀 풀려서 왔는데 오늘도 춥네. 그래서 그때 멤버들 다 같이 모였는데, 아, 오랜만에 뵀소이다.
여긴 이제 안 춥소.
오늘은 꼭 잡을 수 있는 거지요, 새코미 꾸리.
아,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나으리.
아, 충분히요? 아이고, 반갑소.
안녕하십니까요.
아이고.
<laughs> 충근입니다요.
<laughs>
저랑 같이 나으리의 종놈이 될 이충근 씨입니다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하오.
아유, 오늘 잘 모시겠습니다요. <laughs>
그러면 오늘 좀 잘 좀 부탁드리고 여기서 새코미꾸리 한번 잡아보도록 합시다.
알겠습니다요.
그러면 가시지요.
가시지요.
자, 지난번하고 똑같이 여기 있는 돌들을 바짝바짝 들어서 잡아주도록 하겠소. 자, 요돌.
야, 오늘 날씨도 좋고.
응.
자, 과연 꽝이요.
와우, 꽝이요.
<laughs> 실패로 시작해야지. 보고 양반이 점지한 이 돌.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자샤. 오! 첫 번째 물고기 쉬리우시다.
쉬리 잡았으니까 이제 좀 쉬리?
자, 아재들 모여가지고 지금 아재 개그 친다고 난리네.
쉬리 요거 보호종인 같지만 보호종 아닙니다, 여러분들.
먹으면 안 되죠? 네, 먹으면 안 돼.
아니, 먹어도 되지.
날로?
날로 먹어도 돼요.
날로 먹으면
날로 먹어도 돼요. 네.
아, 내가 먹는 거 아니니까.
디스토마밖에 안 걸려요.
자, 가거라.
아서 쉬리.
와, 장갑 새로 샀다고 아주 난리 났구만.
됐습니다. 그냥 들어주세요.
자, 꽝이요. 느낌이 시하다?
얘는 안 될 것 같아.
안 돼? 박혀있어?
박힌 대로.
오, 된다, 된다, 된다.
안돼 안돼.
야, 된다.
와. 아, 무리노 무리노 무리노. 오, 무리 yes. 이걸 들었어.
이걸 들으네. 응, 꽝이야.
꽝. <laughs>
<laughs> 자, 이건 무조건 있지요. 오, 좋다.
들어주세요.
과연 꽝이야.
와.
야, 조졌다. 오늘 조졌어. 과연 잡혔으니까.
오, 뭐야?
오, 야, 배가사리 진짜 크다. 와, 요거 배가사리라고 하는데 모래무지랑 되게 비슷한 친구지요.
맞습니다.
근데 입이 좀 달라요.
아, 대상어종이 아니니까 요것도 방생하도록 하겠어.
방생.
과연 뭐야, 나뭇잎만 가득이야.
아, 기운 빠졌어.
과연?
과연 없소이다.
와, 같이. 자, 하나, 둘, 셋. 자,
우와, 아유, 둘이 있으니까 든든하구만. 꽝이에요. 오늘 조졌어. 큰일 났어.
여기 밟아주세요.
오오오, 간다 간다. 옆에.
여기 노란색 뚱가리를 보았어.
자, 빨리 뒤집어, 뒤집어 빨리. 아니, 더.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다시 돌 밑으로 들어가서.
이게 돌이.
야, 이거 무조건 있어. 여기 충분 나왔어.
나와, 좁게, 좁게.
충분 파워. 와, 야, 미쳤다.
와우, 와우.
과연 와, 퉁가리 두 마리에다가 꺽지 한 마리 나왔습니다.
두 마리, 두 마리.
요 꺽지는 작은 꺽지라서 살려주고, 요 퉁가리 두 마리는 우리 요 친구들 <laughs> 되게 배고파 배고파 보인다.
먹어야 하오. 배고파.
저 살 빠진 거 안 보이십니까 지금? 아.
응, 아니야.
어?
이거 킵해주도록 하겠어. 킵하시오.
오, 오케이, 느낌 좋아요.
야, 뒤에 빠져나가는 거 있나? 잘 봐.
빠져나가, 빠져나가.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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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들어주세요.
자, 이거 없을 수가 없지.
우와, 꺽지.
와, 꺽지 사이즈 좋다 이거. 요거는 킵하도록 하고 나머지 친구들은 방생하도록 하겠어. 드디어 대상어종이 나왔어 이까.
아, 행복해요.
<laughs> 과연.
하나, 둘, 셋.
우와, 미쳤습니다 이 사람들. 와, 와.
오,
안 나오면 서운하지.
과연. 우와, 나왔어. 와, 진짜.
와, 꺽지 뭐야, 꺽지 뭐야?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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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우와.
뭐야, 까망형 대상어도 안 나왔어.
<laughs> 그러니까 내 거만 안 나오네. 엄청 많이 나왔어 지금. 꺽지 봐.
와, 꺽지 크다.
우와, 꺽지.
우와, 꺽지 크고. 우와, 퉁가리 봐.
둥가리, 둥가리 커, 둥가리 커.
우와.
까망형님 거만 안 나왔어.
나 또 찍으러 가야 되는구만.
아니야, 저희 끝이에요.
나으리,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어? <laughs> 때리고 싶어.
아니야.
때리고 싶어. 내 거는 언제 나오는 거야? 여기서는 안 나오니 포인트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 아니, 새콤이꿀이 어디 간 거야?
새콤달콤 만들러 갔어요.
<laughs> 자, 포인트를 옮겨줬어. 과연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여기 한번 털어보겠어. 드디어 새콤이꿀이 나오는 것인가?
오케이, let's go.
자, 우와. <laughs> 야, 미쳤다.
이거 뭐야?
참갈견이 밭, 참갈견이 밭.
우와, 뭐야, 뭐야, 뭐야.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보거 왕자님, 뽀뽀를
안돼, 안돼, 안돼.
자, 야.
내주면 사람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뽀뽀시켜. 야, 야, 잡어. 쟤 잡어. 잡어. 방생해, 방생해. 야, 줘봐. 야, 얘 마음이 약해서 못하는 거 봐.
방생해, 방생해, 방생해.
내가 진짜로 해줄게. 일로 와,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나한테 뭐? 감히 내 중지를 꺾어? <laughs> 야, 그만 가. 거기 깊어.
개구리 버려!
아, 너 살았다.
자, 가가. <laughs> 힘은 센데 개구리를 무서워하네. 한참을 갔다 왔네. 한참을 갔다 왔어. 엄청 많이 나왔다.
물고기가 대박이 터지긴 했는데 대상어종은 하나도 없네.
얘네들은 살려주도록 하겠어.
자, 요로 요로 요로.
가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우와, 뭐야, 동사리 봐.
오, 동사리. 네.
얘 그냥 얼룩동사리 아니고 일반 동사리다.
네, 네.
라인이 끊어진 게 얼룩동사리고.
등 이어져 있으면 그냥 동사리.
자, 요거는 방생하도록 하겠어.
둘, 셋. 오케이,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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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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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한 마리 왔어, 한 마리 왔어.
우와, 꺽지, 꺽지, 꺽지.
꺽지, 꺽지. 우와.
와우.
<laughs> 아, 봤어, 봤어. 야, 엄청 큰 게 확 지나가더라고.
근데 또 새코미꾸리는 또 안 나왔네.
<laughs> 자, 요 꺽지 한 마리 나왔는데 요것도 방생해 주도록 하겠어.
안 돼요.
자, 잘 가거라.
안 돼요.
방생, 방생 마음을 빠져 데리고 와라.
<laughs> 진짜 방생. <laughs> 자, 요거 킵해 주도록 하겠어.
감사합니다. 아이, 맛있겠다. 나의 프로틴.
무서워.
킵하시오. 요 배가사리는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어. 잘 살고.
됐어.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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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들어왔다.
뭔가 있다.
오, 들어왔다.
과연!
우와, 퉁가리 뭐야?
우와!
퉁가리 뭐야?
야, 퉁가리 꺽지 다 나왔어. 퉁가리 꺽지 다 나왔는데 새코미꾸리만 안 나왔네.
새코미꾸리는 안 나왔다.
아, 까망형 어떡해!
아니, 괜찮아. 다음에 너네들 같이 할 거잖아.
그동안 고마웠어요, 형님.
<laughs>
Let's go, let's go.
꾸리.
세코, 세코.
제발!
자, 제발 새코미꾸리.
까망형 컨텐츠 성공하게 해주세요.
꽝이야. 오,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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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 뭐야?
우와. 얼룩동사리가 엄청나게 큰 게 나왔어. 와, 이거 사이즈 엄청 좋은데 요거는 오늘 대상어종이 아니라서 살려주도록 하고, 요 입 보시오. 와, 이빨 봐. 요거는 대상어종이 아니니?
방생하겠소.
알았어. 오늘의 조과입니다. 꺽지랑 퉁가리 많이 잡았습니다.
새꼬미꾸리는요? 새꼬미꾸리.
새코미꾸리 어디 갔어요?
너네 끝나고 나와라.
새콤달콤 사드릴게요, 형님.
<laughs> 자, 안녕하세요. 아, 여기에 미꾸라지가 엄청 많이 잡힌다고 저보러 꼭 오라고, 여기로 오라고 한 사람이 있는데, 짠!
죄송한데 엄청 많다고 한 적은 없습니다.
야!
꽤 잡혀요. 꽤 잡히는데 일반 미꾸라지 아니라 그 쌀미꾸리가 잡혀요.
쌀미꾸리?
네, 제가 심지어 한 10마리 이상은 잡아봤어요. 형님 몇 마리 필요하세요?
나 10마리면 돼.
10마리면?
이미 5마리 킵해놓은 거 있거든.
아, 그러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의 변수가 있어요. 그때는 좀 더 추웠는데 지금 날씨가 좀 풀렸잖아요.
말 바꾸네.
<laughs> 만약 없잖아요.
<laughs>
제가 추어탕 집에서 얻어서라도 드릴게요, 형님.
너, 아, 진짜로?
알겠습니다.
아, 그럼 바로 가시지요.
가시죠.
<laughs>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약간 이런 지형이에요. 그래서 지금 약간 슬러지도 있고 이런 지형이라서 미꾸라지가 숨어 살기 좋거든요.
아,
여기 그냥 형님, 네, 북적구랑 미꾸라지랑 막 나오더라고요.
한번 해볼까? 막 나와?
막은 아니에요, 사실. 죄송해요.
<laughs> 오, 야, 있다, 있다, 있다.
뭐야, 하자. 미꾸리 나왔다, 미꾸리 나왔다.
미꾸라지다. 야!
형님,
<laughs> 이야, 진짜네.
형님, 쌀미꾸리요.
아, 이게 쌀미꾸리야?
그 저도 처음에 버들치인 줄 알았는데 이 앞대가리에 수염이 있더라고요.
야. 아, 그러네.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또 전문가들한테 물어보니까 쌀미꾸리라고 합니다.
아, 이거 추어탕 가능하지?
추어탕 가능하겠죠, 미꾸라지 종류인데.
기가 막힌다.
바로 킵?
킵하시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붕어다.
이게 참붕어 새끼죠?
어? 이거 붕어 거머리 있는 것 같은데?
어디요? 이 붕어에 기생충이 있어요, 여러분. 붕어 아감에 사는 붕어 거머리라고 있는데 얘는 어때요?
없다.
없어요?
없고 반대편 없고.
아, 이렇게 숨어 사는구나.
여기 보면 나와.
학공치 아가미에 숨어 사는 아감벌레처럼 얘네도 이렇게 숨어 산다고 네?
아감벌레. 너 생겼다. 니 <laughs> 아니, 내가 그렇게 생겼다고.
아, 제가 그렇게 생겼어요? <laughs> 분명히 나였는데.
<laughs>
<laughs> 자, 얘는 자, 저 멀리 가라.
자, 방생. 야, 여기 좋다.
좋죠, 여기 형님. 괜찮죠? 저도 얼마 전에 처음 해봤는데 왜 진짜 안 했나 싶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좋은 데를 놔두고 <laughs> 맨날 와야지.
아싸, 이제 형님 자주 오겠다. <laughs> 이제 야.
오, 또 있다, 또 있다, 또. 아, 돌고기, 아, 뭐야 이거?
아니, 얘 똑같아요.
아, 얘들 쌀미꾸리야?
이게 예, 근데 이 라인이 있죠.
얘 라인이 있잖아.
이게 그 전문가한테 물어봤을 때 이 라인이 있는 게 진짜 쌀미꾸리인데 저 녀석은 이제 뭐 약간 맞아요.
샤킹 쓰는 거 아니야? 전문가가 누구야? 네 머릿속 아니야? <laughs>
쟤는 커서 이제 색이 이제 빠진 거고 실제로 이렇게 줄이 있는 것도 쌀미꾸리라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똑같은 애들이에요. 똑같은 애들. 자, 세 마리.
한 번 족대질 한 번에 벌써 세 마리 성공.
자, 여기 발로 찰 때 그냥 뭐 빠르게 찰 필요 없이 깊숙이. 자, 들어오세요, 형님. 야, 뭐야.
우와, 또 잡혔어.
<laughs>
<laughs> 노다지다, 노다지.
국적구다, 국적구.
꾹저구도 잡혔어?
나왔어. 자, 요렇게 생긴 놈이 바로 국적구입니다.
저거처럼 생겼다. 동사리.
동사리랑 근데 더 새끼 때는 가물치도 좀 닮았어요.
아, 이게 이렇게 큰 거야? 아, 요게 다, 아, 더 커?
아니요, 더 커요. 더 커요.
이건 새끼? 놔줘?
이거는 놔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이거는 다 큰 거에 한 절반만 한 거? 한 15살?
아, 방생, 방생.
아, 가라. 질풍노도의 시기.
이건 뭐야? 장구애비 아니야?
게아제비.
아, 게아제비. 역시 똑똑해.
자, 게아제비라고 수소곤충인데 물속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렇게 물속에 있다가 여기서 지나가면은 요 갈고리로 팍 해서 먹어요.
아, 그렇구나.
네.
잘난 척 하지 마.
<laughs> 얘는 드실 거죠?
그렇구나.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자, 얘 방생.
<laughs> 방생, 방생.
쌀미꾸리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물장군 아니야?
물자라. 형님 큰일 날 소리입니다.
아.
물장군은 우리나라 천연기념물이기 때문에.
아, 진짜로?
자, 이 녀석은 물자라라고 하는 수소곤충인데 얘는 이제 포란을 하잖아요. 등에다가 포란을 해요. 그래서 알이 등에 다다다다다 이렇게 붙어 있어요.
왜 이렇게 잘 알아?
저 사실 곤충 많이 하였잖아요.
와, 대박이다. 멋있어 보인다.
감사합니다, 형님.
잘난 척하지 마.
<laughs> 재밌는데 이거? <laughs> 방생.
방생.
옛날에 수소곤충도 한번 먹어볼까 했거든요.
아, 이거 한번 먹어봐.
다음에 한번 컨텐츠 한번 찍어볼게요.
같이 하자.
어?
아니, 뻥이야. <laughs> 아니야. 뭐 한 걸음에 하나씩이야.
괜찮죠?
야, 대박인데? 이번에 형이 한번 쳐볼게.
<laughs> 아니, 얼굴을 <laughs> 진짜 깊죠?
오, 깊다, 깊어.
야, 이거 많겠다, 많겠다.
오, 야.
들어요?
그래요. 이야, 한 마리 한 마리.
오오오.
난리 친 거에 비해서 너무 소소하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죠? 들어가. 한 마리 괜찮은 거 더 있었는데.
이것도, 요것도 킵해줄게.
예. 예,
<laughs> 아니, 너 먹어.
예, 저 멀리까지. 여기 붙여.
<laugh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됐어요?
오케이.
자, 들어볼게요.
됐어. 올리시오.
뭐야?
뭐야, 올챙이 아니야?
올챙이 나왔는데?
오케이.
방생.
없는가?
아, 벌레다, 벌레.
벌레들만 많이.
나중에
나는 왜 벌레만 잡히냐? 벌레 먹어야 되나? <laughs> 여기 포인트 좋아 보인다. 여기 알지?
형님 한번 잡으세요. 들게요, 들게요.
오케이.
형님 뭐 발에 똥 묻고.
왜 이래? 확실히 드는 사람 문제네. 다음 바로 내가 대볼게.
형님 그럼 포인트를 지정해 주세요. 어디 이렇게?
여기.
여기?
저기 돌 뒤에 공간부터 해가지고 일로 앞으로 쑥 치고 나오면 돼. 엄청 대충 쳤는데.
됐어요 형님, 됐어요.
우와.
이거요 형님.
<laughs>
형님 보셨죠? 이거요 형님.
아니 내가 잘했잖아.
대충? <laughs> 이거는 결론이 안 납니다. <laughs>
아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알려주실 거예요. 우와, 사이즈 좋은 거 봐.
우와 형님 추어탕 1인분이에요 요거는.
야, 이건 킵해야지 바로. 우와, 한 마리 있다.
형님.
야, 두 마리 있다. 우와, 꾹저구까지.
우와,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미꾸라지 한 마리.
야, 킵하시오.
자, 킵하시오. 자, 요 정도 꾹 짜고. 자, 킵.
킵. 오, 잘한다.
형님. 아, 이게 제가 봤을 때 저희 조화가 잘 맞는 것 같아요. 형님 이거 들고 제가 발로 차고.
족대 자리니까 족대를 드는 게 맞지. <laughs> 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 있겠다.
없지요.
뭐야, 거머리 크다.
거머리 한 마리.
근데
야, 진짜 크다. 이거 사람 피 만약에 빨리면 병에 걸리기도 해?
그거는 모르겠어요. 근데 좀 안 좋지 않을까요?
한번 보자. 어떻게 되나.
엄마.
오, 너, 섰다, 섰다, 섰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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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맞아, 맞아, 맞아.
안 떨어져, 안 떨어져.
<laughs> 야, 자, 오늘 잡아온 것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잠깐 했거든요. 더 많이 잡았는데 좀 작은 건 다 살려주고 해가지고 요만큼 잡았습니다. 야, 진짜 너무 고마워.
계좌 보여.
자, 이렇게 집에 왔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가는 말이, 가는 이거 아니, 발 없는 말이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미꾸라지 종류가 족대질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이 보이는 어종입니다. 이렇게 안 잡히는 어종이 아니에요. 그런데 겨우겨우 잡았습니다. 거의 한 3개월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원래는 그냥 뭐 새꼬미꾸리 이런 걸로 하려고 했는데 하도 안 잡히다 보니까 그냥 미꾸라지 종류는 다 잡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생긴 미꾸라지는 보호종이니까 절대로 잡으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 철컹철컹. <laughs> 그러다 보니 어느덧 이렇게 한여름이 됐습니다. 예전부터 저희 조선에서는 이 미꾸라지를 먹으면서 뜨거운 여름을 이겨냈습니다. 그래서 이 삼복더위에 해볼 요리는 바로 추어탕국수입니다. 추어탕국수. 제가 면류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추어탕국수를 해가지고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손질 먼저 해주겠습니다.
일단 미꾸리를 소금에 팍팍 문대주고요. 아, 굵은 소금 어디 갔지? 그리고 흐르는 물에 샥, 팔팔 끓는 물에 10분간 좋아! 믹서기에 한 마리 3초 내로 건졌음. 에? 물 부어주고 좋았어! 다시 팩에 넣어주고 황금 비율 들어갑니다. 고추장 한 스푼, 된장 한 스푼, 다시다 한 스푼, 설탕, 미원, 티팬, 티스푼, 무 다진 마늘 넣어주고 고춧가루까지 샤르르르르르르.
마지막으로 이건 사기죠. 엄마표 묵은지 김치. 요거 한 스푼 넣어주겠습니다. 팔팔 끓을 때까지 좀 기다릴게요. 팔팔 끓고 있죠. 여기다가 칼국수 면 넣어줄게요. 우후. 와, 진짜 맛있겠다. 자, 다 끓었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원래 어머니랑 같이 먹으려고 했는데 어머니가 오늘 바쁘셔가지고 우리 아들하고 또 같이 먹을게요. 오. 와, 비린내 하나도 안 나요.
아, 국물이 시원한 거 봐. 드셔봐야 되는데 이거. 아, 와, 이거 아, 속이 확 풀리네. 와, 너무 맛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아들하고 같이 먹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